음, 어. 아, 이 열고. 어디 보자. 일단 핑크, 노랑, 빨강. 핑 노빨. 노빨. 아, 아니, 아니구나. 아, 아, 아닌가? 뭐더라? 아, 초분 노빨. 오케이, 오케이. 초. 어, 잠깐만. 초. 아, 됐다. 초, 분, 노빨. 됐다. 뭐야, 왜 안 돼? 어, 됐다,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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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 어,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이거. 확. 뭐야. 아, 땡겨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를 터치하면은, 이제 우리 친구가 나오겠죠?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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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구만. 아이고, 잘 지냈어? 아유, 나 잘 지냈지? 하이파이브, 어, 하이, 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어, 아유, 그, 여전하구만. 어, 빵댕이. 어, 어. 나 여기 갈 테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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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 이런 걸 또 준비해주고 그래. 어, 어, 받을게. 어, 됐어. 그리고 가면은 없겠지, 역시. 아, 이 친구가 어디 갔어? 아유, 그 참. 어디 보자. 여기로 가면 되겠구만. 어. 음, 어, 어, 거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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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다고, 친구. 아이, 뭘 놀래키려고 하고 그래. 다 알아. 어. 열어. 왜, 왜 안 열려? 어. 가자! 아, 아, 아. 아유, 아우, 시원해. 아우, 아, 피부에 좋아져. 열렸? 열리고, 어디 보자. 어. 어, 열렸? 이, 됐어. 이제 그분이 나오시겠구만. 그분이 말이야. 우리 귀염뽀짝한 허기워기. 일단 여기 퍼즐이 어 얘를 땡기고 어 얘를 땡기고 아 그 다음에 얘를 잡고 어 여기서 한 바퀴 둘, 두르고 여기도 한 바퀴 두르고 아 안되네. 하하, 얘를 얘가 얘가 여기 있으면 안되나? 자, 땡겨. 그래서 땡기고 한 바퀴 두르고 어어어어어 아 뭐더라? 점, 아 점프로 건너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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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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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하! 오케이. 여기서 얘부터 먼저 누르는 거야 이번엔. 됐다! 하하하, 됐다. 하하. 아하, 클리어띠. 아하, 이거야. 역시 난 천재라니까.
가자. 하하. 어홀 쉣. 가자. 오케이. 음, 오케이, 고. 어우, 어두워. 어우. 어어어, 쉣. 잠깐만. 어홀리 쉣. 잠깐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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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어, 저, 어, 저, 오냐? 오네? 잠깐만. 어, 왜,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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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shit, holy shit. 잠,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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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이쪽, 저, 어, 저, 저, 음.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어디, 어디, 어디야? 어, 저, 어, 어디? 홀리 쉣. 어, 있다. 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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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됐다. 어, 오른, 오른쪽, 오른쪽. 어, 씨. 어, oh my god. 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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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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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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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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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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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야, 저, 떨어져, 떨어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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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구, 아이고, 아우, 저 양반 허리, 아, 다 나가겠구만. 아유, 아유, 그래서 이게 이게 아무리 알아도, 어, 이게 아무리 알아도 무서워, 소리 때문에. 어, 잡힐 수도 있잖아, 잡힐 수도. Open the door. <laughs> 안녕하세요. 너 내 온 문을 열었구나. 아, 맞아, 내가 열었어. 와, 챕터 일 끝났다. 이제 이를 한번 깨보러 가자고. 어우, 기괴하게 생겼어. 어, 이렇게 길게 늘어난다고요. 이렇게 쭉쭉쭉. 하하하. 마미롱을 지금 사면 원 플러스 원 행사. 아이고, 마미롱 지금 사세요. 사천구백 원. 뭐야, 흑화했어. 사람들이 지 막 가지고 노니까 흑화했네. 아플만 하지. 근데 이게 사지가 쭉쭉 늘어난대. 마미롱으로 줄다리기 하면서 놀기 싹. <laughs> 막 줄다리기. 오케이, 파피 플레이타임 투. 내가 왔다. I'm coming. 아, 여기서부터 이어서 시작하는구만. 뭐, 왜 막혔어? 어, 여기가 문 열렸네. 어, 어, 뭔가 아니야, 아니야. 이거 포피 플레이타임 특성상 초반에 절대 안 나와. 내려갈 수가 있나? 내려갈 수가 있구만. 여기 뭐가 있나? 안, 안 올라가시는데? 뭐있지? 위에? 어, 뭐야? 아, 오, 호호. 오호, 재밌어. 아, 열쇠를 먹었다. 어, 됐다. 하하, 이거 뭔가 있는데? 야! 없어. 없구만. 어, 어? 야!
근데 이놈의, 이 주인공 놈은 여기 앞 말하는 인형이 있는데 이거 놀라지도 않냐? 아, 뭐 허기워기 봐서 그런가? 어. 박수 치지 마! 어허. 어디 가지마. 너 나중에 나 괴, 괴롭힐 거잖아. 가면서 그렇게 진지하게 얘기하지 마. 무서워. 아니, 뭐 또 거기 있어. 어떻게 가는데? 아, 오. 다시 또, 어이, 깜짝이야! <laughs> 아이, 어린 놈의 새끼가. 거기라고? 어떻게 올라가는데, 거기? 어떻게 올라가? 거기라면 어떻게 올라가는데? 여기? 열렸어? 아, 열렸네. 하, 여기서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아니지? 아! 뭐야? 뭐야? 뭐? 뭐? 벌써 나와? 떨어져야 돼? 에, 가봐. 어, 어. 나올 것 같은데. 나올 것 같은데. 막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아, 근데 아, 그 초록색 손을 아직 안 얻었네. 아. 야, 씨발! 아. 뭐, 뭐야, 갔어. 뭐하는 새끼야? 야, 내 오른팔을 가져가냐? 왜 나 샹크스 만들어? 난 루피가 더 좋다고. 어, 됐다. 어허. 뭐야? 왜, 왜, 아이씨. 왼쪽이랑 오른쪽이 다른 건가? 어우, 시끄러워. 어우, 시끄러워. 버그인가? 아, 사운드 버그다. 아. 어, 나갔다 들어오니까 고쳐졌다. 어. 어? 뭐야? 뭔데? 야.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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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Blue, blue, red, blue, blue, violet이 없잖아? 있네. 와, 씨발, 왜 이리 많아? 어, 에, 에? 이 새끼 나 조지려는 거구나? 어. 어, 야, 야, 뭐야? 에? 야, 왜 친절해? 어. 어, 개새끼야! 하하하, 왔다. 왠지 여기일 것 같아. 아, 왔다. 백 퍼센트 여기야, 이거. 아, 이거 백 퍼센트 여기란 말이야, 이거. 느낌이 딱 그래. 왔어, 지금. 어? 내 게임 경력, 어? 몇십 년 차이 지금 느낌 왔다니까, 딱. 여기야. 여기, 어, 아니구나? 아닌가? 아니구나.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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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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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자, 여러분들 제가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기 앞에 가는 길이 있고 위에 구멍이 뚫려 있어. 근데 마미롱은 막, 막 기어다니고 막 아까, 거, 아까 처음에서도 막 하늘에서 떨어졌지? 백 퍼센트 여기서 나온다. 아니네? 어? 어, 씨발, 어. 어, 깼다! 이렇게 시간 끌어놓고 마미롱 허미하게 뒤지면, 어? 어? 뭐야? 어? 야, 야, 야. 어, 넌? 예? 뭐야? 어, 어, 에? 어, 그거, 그거, 어, 그거, 그거. 오케이. 아, 아니, 너 힘 왜 이리 없어? 어. 오, 씨. 너, 너 뭐, 어, 그, 어, 에? 뭐, 뭐야? 어? 가, 가? 아, 너 이름, 이름이라도 알려주고 가. 왜 도와주지? 나 좋아하나 봐. <laughs> 어째 나 좋아하나 봐. 아, 느낌 왔다. 여기다. 아, 왔다. 진짜 백 퍼센트 여기다. 가자. 아, 뭐 죽더라도. 어, 뭐. 여기 아까 거기 아니야? 아, 거기구나. 아, 씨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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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뻘쭘. 음. 아이고. 이번엔 진짜 아니다. 이번에 마미롱 안 쫓아온 이유. 저 기차를 타야 돼. 아니야. 쫓아와서 기차를 타는 걸 수도 있잖아. 그래. 몰라. 이번에 진짜 백 퍼센트 수도 있어. 또 뭐 같은 미니게임을 줄까나? 아우 씨. 어, 저 소닉 링 같은 게 있어? 어우 샹라! 야! 깜짝 놀래켜 말이야. 비꾸리 세사가 떼!
Welcome to Statues. The lovable P J Pugapillar will follow you.
아, 무궁화꽃이 피었음. 야, 개식!
If P J reaches you, your test is over.
진짜 퍼피가 됐는데? 우리 집 강아지는 복슬 강아지.
That's all. Good luck.
어, 좆됐다. 이런 거 원래 하드가 정답이야. 이거 꼭 불 켜지면 움직이면 안 돼? 안 보고 있으면 못 보고 있는데 지금 괜찮은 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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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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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왜, 왜 안 움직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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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 어, 꼈다! 뭐야? 어? 야, 야, 안 움직여. 야! 아니, <laughs> 야! 버그를 몇 번 걸리는 거야? 아니, 여기서 다시 해야 돼? 아니, 개바지. 아니, 움직이면 어떻게 돼, 근데? 움직여도 뭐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봐봐, 불 켰는데 움직였는데도 뭐 아무것도 없어. 움직이면 광석으로 쫓아오는 거 아니냐고? 한번 움직여볼까? 달려! 어. 달려, 그냥! 아, 개새! <laughs> 뭐야, 바로 죽어? 야, 이런 게 어딨어? 하하, 씨, 다시 해야 되네. 하하. 여기서 가는 길이 있을 거 아니야. 가는 길이 안 보여, 근데. 뭐, 안 보여. 잠깐만, 밝기 좀 올려볼까? 뭐 없는데? 어? 뭐가 있는데 저기? 아닌가? 어? 저 아닌가? 아닌가? 기분 탓인가? 오오오오오! 어, 아, 여기 있구나. 어, 개새! 아, 좆됐다. 나타난다. 아! 개새끼야! 야, 열려! 왜 안 열려? 꺼져! 야! 뭐, 뭐야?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 달려! 달려! 아, 씨발! 뭐, 뭐, 뭐 어떡해야 되는데? 뭐, 뭐, 왜 나한테 왜 그러는데? 야! 야! 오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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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 <laughs> 아니, 뭐 어디로 가야 되는데? <laughs> 저 위로 가야 되는 거 맞나? 자, 제 웃음소리 왜 남자 됐냐? 어? 없는데? 아, 어, 뭐야? 어? 뭐야, 간 거 아니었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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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왕바우. 쟤 저기서 데이트 가는데? 뭐지? 가도 되나 이제? 가도 된다, 안 간다. 가.
어우, 쉣. 뭐야, 어떡하라는 거야, 여긴 또? 가라, 바이네 불꽃방사! 해치웠나? 야! 야, 야, 야! 뭐야, 뭐야, 뭐 어떡해, 어떡해, 어머, 어떡해, 뭐 어떡하라는 건데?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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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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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떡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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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야! What the fuck, you what the fuck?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Oh, oh my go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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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튀어, 제발. 어디야? 여기. 제발 달려, 달려. 안 돼. 아, 아니, 뭐 어떻게 더 빨리 달려요? <laughs> 아, 개빠르잖아. 내가 간 데가 맞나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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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너 이제 그만 만나기 싫어. 그만 만나고 싶어. 너 이제 그만 만나고 싶어. 저, 아, 내가 간 데가 맞나? 아, 한 번 더 가야 되는데? 내가 간 데가 맞나요? 아, 몰라. 샹마이웨이 그냥 이번에 또 죽으면 왼쪽으로 가면 되지 뭐. 정, 어. 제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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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멍청한 녀석, 멍청한 녀석, 멍청한 녀석. 자, 헤, 내가 너한테 한 번 더 나갈 것 같으냐, 멍청한 녀석. 하하하. 오케이. 어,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몰라, 일단 달리고 봐 그냥. 야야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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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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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번 또 나타난다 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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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야, 야, 야. Hey, bye bye. 뒤져라. 울어라, 마마롱. 하하하하. 하하하하, 멍청한 녀석. 하하하하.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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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까 왜, 아유, 그러니까 왜, 아유. 어? 이제 어떡하지? 뭐야? 야, 그거 왜 가져가? 야, 가, 가져가지 마! 야, 야, 야! 야! 야, 그거 내 전리품인데. 그, 끝?
어? 어? 너 세뇌당했니? 야, 저 새끼 흑화했는데? 뭐야, 아이씨. 브금으로 깜짝 놀래키지 마. 가자! 탈출이다! 하하하. 휴! 야, 내가 파피하면서 지금 제일 처음으로 재밌어, 지금. 가자! 탈출이다! 어, 빨라, 빨라, 빨라. 뭐지, 이 소리? 어? 불안한데? 어? 트레인, 트레인이 안 멈춰요! 트레인이 안 멈춰요! 어, 멈춘다, 멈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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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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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운전면허증도 없으면서 그러니까 기차를 왜 몰아? 어? 어? 와! 와, 날아다니는 거미. 와, 클리어했다. 와! 자, 이렇게 해서, 자, 파피 플레이타임 일, 이 켜낭해봤습니다. 아, 굉장히, 어, 일은 재밌었는데, 아, 이는 좀 너무 길고 좀 너무 복잡해가지고 좀 별로였다. 역시 원작, 어, 일 이기는 이 없다니까. 어. 자, 이렇게 해서, 자, 오늘 한번, 아, 그, 요즘 되게 유행하는 공포게임인 파피 플레이타임 투 안 해본 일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이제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그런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자자자, 아, 아, 유바, 아.